저는 어릴 때 이런 고민이 있었어요. 아니, 예수님이 2000년 전에 돌아가셨잖아요. 그런데 내 죄를 위해 죽으셨대요. 제가 우리 어머니에게 물어봤어요. 어머니, 어머니. 우리 어머니 믿음 굉장히 좋으시거든요. 권사님이세요. 어머니, 예수님이 2000년 전에 죽으셨는데 2000년 후에 사는 왜 내 죄를 위해 죽었다 하십니까? 목사님에 가서 물어봐라. 나는 모르겠다. 그러셨어요. 그래서 제가 우리 그 교육 목사님에 가서 목사님, 목사님, 2000년 전에 죽은 예수님 왜 나를 위해 지금 2000년 후에 사는 나를 위해 죽었다 합니까? 그랬더니 그 목사님이 김형제, 그 기도 열심히 해요. 아, 나 기도 열심히 했는데 모르겠어요. 근데 이게 늘 question mark였어요. 그런데 이 예수님이 죽으심이, 죽었다가 부활한 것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했잖아요. 하나님의 아들이기 때문에 그들이 믿기 시작했죠. 하나님의 아들이 죽었다가 부활했다. 예수님의 죽으심이 하나님의 아들의 죽음이에요. 신의 죽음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피는 사람의 피가 아니에요. 신의 피예요. 그 신의 피라는 것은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서 역사한다는 거예요. 2000년 전에도 역사하고 2000년 후에도 역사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2000년 전에 죽으셨는데 2000년 후에 사는 나의 죄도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서 역사하는 하나님의 아들의 피이기 때문에 깨끗이 용서해 주신다는 거예요.